조직스토킹 가해자, 가해자의 가족을 직접 세어보면 왜 이렇게 많은가? 조직 스토킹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여러분을 박물관으로 초대합니다. 이곳은 다소 우스꽝스럽고 기괴한 전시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은 이 전시관의 해설자가 되어 가해자들의 소음을 배경으로 그들의 기괴한 행동을 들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시물 일 속삭임이 미학. 가해자들은 언뜻 보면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한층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공격해옵니다. 하지만 그 속삭임 속에는 냉정한 계산이 숨어있죠. 너 얼마나 불행하고 외로운지 알고 있니? 라는 질문이 그들의 입에서 튀어나올 때 그들은 마치 사랑을 고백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피해자의 삶을 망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고요한 밤 아랫집에서 흘러나오는 음성은 마치 짝사랑하는 이의 부드러운 속삭임처럼 느껴지겠지만 그것은 그들이 세운 감시망의 일부일 뿐입니다. 전시물 이 일상 대화의 변형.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일상 대화 속에 섞여 단순한 나쁜 말투를 통해 피해자를 조롱합니다. 내가 걷는 모습이 너무 우스꽝스럽다는 말은 일견 단순한 비꼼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산적인 관계가 전혀 없음을 드러내는 기괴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잘 짜인 대화 속에 감춰진 그들의 의도가 폭로되었을 때 우리는 그들의 우스꽝스러움에 통쾌하게 웃을 수 있습니다. 전시물 삼 멀리서 외치기의 진수. 가해자들은 거리에서 큰 소리로 감히 피해자를 조롱합니다. 이들 중 누군가는 흉측한 외모를 한 채로 방치된 듯 외칩니다. 넌 아무도 사랑하지 않아. 이 말이 희극적으로 들리셔도 무관합니다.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겁주려는 시도가 그들의 자존감을 드러내는 대신 그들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반증할 뿐입니다. 이러한 행동은 마치 성냥팔이 소녀처럼 슬픈 모습이기도 합니다. 전시물 사 비겁한 연결성과 주작의 혼란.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공사 현장의 소음과 함께 피해자에게 불쾌한 메시지를 전하는 기술을 잘 다듬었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